용인특례시는 지난 27일과 28일 이틀간 미르스타디움에서 열린 제30회 용인시민의 날 기념 2025 대한민국 조아용 페스티벌에 4만 5천여 시민과 국내외 방문객들이 참석한 가운데 축제가 성황을 이뤘다고 밝혔습니다.
올해는 특별히 우리 시민들께서 매우 사랑하시는 캐릭터 조아용을 활용을 해서 전국의 여러 캐릭터들이 함께하는 대한민국 조아용 캐릭터 페스티벌을 시민축제와 함께 열고 있습니다. 제가 아침부터 축제 현장을 둘러보고 있는데 지난해보다 훨씬 많은 시민들께서 함께 해주고 계시고 매우 즐거워하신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행사에는 시 대표 캐릭터 조아용을 비롯해 18개 기관의 29종 캐릭터가 참여해 어린이, 청소년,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고, 특히 캐릭터들과 함께 시민들이 직접 준비한 각양각색의 캐릭터 퍼레이드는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저희 마을 아이들과 어른들과 다 같이 어떤 퍼레이드에 참여를 하면서 화합도 만들고, 그다음에 아이들에게 좋은 멋진, 특별한 추억이 되니까 그런 경험을 좀 주고 싶어가지고 기획을 하게 됐고.
시민의 날 연계 행사로 진행된 용인청년 페스티벌, 용인먹거리 페스타, 용인사이버과학축제, 용인식품산업박람회도 시민들의 인기를 끌었습니다. 특히 이번 시민의 날 기념식에서는 도시브랜드 선포식을 통해 28년 만에 새롭게 단장한 용인특례시의 통합도시 브랜드를 공개해 시민들의 관심을 모으며 축제의 의미를 더했습니다.